어, 저는 스물여덟 살 안성준 미용하는 금강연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최근에 가장 많이 했던 게 이제 특강을 많이 했고요. 그 특강을 주제로 해서 전국을 이제 투어하기로 딱 결정해 놨는데 그 나쁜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다 중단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제품을 개발을 해서 내놓았는데 그 첫 번째가 이제 왁스였고요. 두 번째는 지금 스프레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미용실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촬영도 하고 라이브도 나가고요. 연말에 이렇게 항상 시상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전에 항상 불러주셨는데 이번 연도에도 있으면 달려갈 예정입니다. 일단 보통 오전에는 항상 미용실에 나와서 게스트 촬영이랑 간단하게 청소를 하고 직원분들 조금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제가 이제 미팅이랑 이제 강의 혹은 이제 제품 때문에 공장에 또 갈 일도 있거든요. 그런 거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벌써 이제 한 오 년 됐거든요. 그렇게 지나가는 줄 몰랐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헤어 방송이 없었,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 왜 먹방도 있고 메이크업도 있고 게임 다 잘 되어 있는데 헤어만 없을까 해서 내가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했다가 방송을 키면은 그냥 누구나 천 명이 들어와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뭐 혼잣말 쫙 했는데 나중에 아프리카 운영자님께서 저한테 연화님 그때 시청자 영 명이었는데 <laughs> 혼잣말 잘하시던데요. <laughs> 그 영상 아직도 있대요. 전에는 제 안성준으로 살아가는 일들이 당연하고 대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안성준보다는 금강연화라는 타이틀이 제 인생의 팔십 퍼센트가 먹고 들어갈 정도로 모든 사람들이 저를 연화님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좀 다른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잠깐. 언젠간 이 닉네임을 내려놓거나 물려줄 때가 있을 것 같은데 그때가 올 때까지는 열심히 할 계획이 있습니다. 미용사. 원래 단순하게 미용사는 그냥 손님의 머리만 해드리는 그런 직업인 줄 알았는데 사실 서비스 업종에서 손님을 상대하고 대화를 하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게 저희의 이제 일이라고 또 생각이 드는데 별거 아닌데 이 과정까지가 되게 오래 걸렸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어, 소통해서 창의적인 디자인을 만드는 사람이다, 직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소통이 일 번인 것 같고요. 그리고 영 번은 당연히 기술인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차피 사람들끼리 하는 사람 일이다 보니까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 실수에 대해서 너무 무겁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하면 안 되지만 어떻게 보면은 누구나 거쳐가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기술과 소통, 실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월 말에 보통 받고 있는데 제가 지금 월 말에 못 받아요. 코로나도 그렇고 지금 게스트 촬영이 좀 밀려 있어가지고 달마다 틀리기 때문에 보통 오픈되면 또 이제 보통 빨리 차가지고 또 제 이름도 사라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옛날보다 많이 어려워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오전에 오는, 오시는 경우에 제가 짬이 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제가 다른 디자이너분 손님이라도 양해를 구하고 제가 도와드리고 결제는 제가 안 하고 저희 디자이너분께 결제를 해드려요. 서브로 제가 스텝으로 들어갈 때도 있고요. 근데 항상 있는 일이 거의 아니기 때문에 보통 예약을 해주셔야 원활하게 가능합니다. 애매해. 제가 두 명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철구님의 그 장인어른 분께서 미션 때문에 머리 한가운데가 이제 밀려가지고 오셨어요. 근데 그거를 살려달라고 오셨는데 또 라이브가 약속된 일정이었어요. 만 천 명이 실시간 동접자가. 그러면 왔다 갔다 조회수로 따지면 십일만 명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 머리를 당연히 못 살릴 줄 알았는데 그 머리를 해냈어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린 나이에 탈모가 좀 심하게 와가지고 그 친구를 이제 예쁘게 도와줘서 웃으면서 나갔던 그런 기억이 좀 남아요. 그 압둘 알리 과로사님이시라고 트위치에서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이제 아시겠지만 몇 년 동안 컨셉을 가지시고 하시신 분인데 그 머리를 제가 정말 잘라드리고 싶었거든요. 잘라드리면서 정말 영광이었고 너무나 즐거웠거든요. 더 많이 자르고 싶었는데 그 자르게 되면은 그분의 컨셉에 영향이 있을까봐 길게 도와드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분이 생각이 나네요. 여사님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나이가 좀 계셔가지고. 금강연화입니다. 아마 지금은 이 세상에 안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소식을 들었는데 어, 여사님 생각을 하면은 제가 정말 진짜 눈물이 날, 나는, 나, 나요. 왜냐면은 그 시절에 제가 좀 많이 힘든 것도 있었고 정말 있는 그대로의 저의 모습을 봐주셨기 때문에 그 기억이 잊어지지 않았고 그걸 또 마음으로 끝내지 않고 또 응원의 메시지로 편지와 그리고 달러 그리고 선물도 이렇게 주셨는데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고 쓸 때마다 매번 기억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저를 이렇게 하늘에서 지켜봐 주시기 때문에 이게 더 잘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더 열심히 해서 하늘에도 보답할 수 있도록 제가 어, 잘 해내, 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고요. 어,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 저를 되게 예뻐하셨대요. 아들처럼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고 감사합니다. 아, 구독자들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적은 없었어요. 그냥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외국인 게스트, 예쁘고 멋지다고 생각하는 장두형과 이목구비 뚜렷한 외국인에게 한국말을 해줬을 때 어떻게 나올까가 너무 궁금했고요. 그거를 풀면서 자연스럽게 구독자 올라갔던 것 같고요. 그 당시에는 찾아도 갔었고 메일로도 받고도 했는데 한국어가 가능하시면서 소통이 가능한 <laughs> 외국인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가장 어려웠고요. 아마 구독자분들은 모를 거예요. 왜냐면은 다 그때 한국어가 가능했던 분들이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댓글로 어떻게 이렇게 다 한국어를 잘하시냐고 했는데 제가 처음 공개합니다. 제가 진짜 힘들게 <laughs> 힘들게 섭외했습니다, 여러분들. 특별한 기술은 없고 그냥 누구나 쓸 수 있는 기술인데 그거를 알기 쉽게 보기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렸던 주둥이라 해야 될까요? <laughs> 이게 잘 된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그런 외국 유튜버를 보면서 테크닉적으로 많이 보고 있고요. 한국에 없는 것들을 가지고 오려고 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하나 보여드릴까요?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빗이잖아요. 이 빗에다가 혹시 그 클리퍼 바리깡 아시죠? 이거를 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커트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덧날이 끼워지면서 그만큼 길이감 조절이 더 자연스럽게 가능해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신박하고 특이한 것들을 포인트로 조금씩 넣어서 그냥 그 안에 간접적으로 테크닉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루하지 않게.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면은 카피한 테크닉을 사람들에게 쉽게 알릴 수 있을지를 늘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모르는 게 있으면은 보통 책을 보라고 하잖아요. 저는 그냥 교수님께 <laughs> 전화해요. 전화해서 여쭤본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풀이해서 영상을 찍고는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방금 말씀드린 책인데 책에 다 나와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 책을 봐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책을 보십시오. <laughs> 볼륨 매직한 soft two block dandy cut. 별그대의 김수현 씨 머리. 그 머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기본적으로 내려와 있는 머리 중에서 가장 깔끔하고 남자분들이 무겁게 내려와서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명치 기준 아래로 길러서 웨이브를 넣는 게 가장 제가 볼 때 무난한 것 같아요. 이성적으로도 디자인으로도 보기 좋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물론 제 개취도 있고요. <laughs> 네네. 일단 커피는 카페인 자체가 몸에 맞질 않아서 녹차도 못 먹어요. 그래서 카페인 때문에 커피는 못 먹고 술은 맛이 없고 써가지고 안 먹고요. 그래서 취해본 적도 없어요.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매우 특별한 날에 한 입 먹어요. 그래서 작년 십일월 달에 이 년 반 만에 술을 한 입 됐거든요, 제가. 담배는 그냥 제가 아예 대본 적이 없어서 그 돈으로 순댓국을 먹죠. <laughs> 아, 저 순댓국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담배 한 갑이면은 순댓국 먹을 수 있습니다. 먹는 것 같아요. 쉑쉑버거, 순댓국, 초밥, 돈가스 쉬지 않고 먹습니다. 전 그래서 하루에 복이 세 번 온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을 먹을 수 있잖아요. 너무 행복해요. 제가 겪었던 거라서. 저는 이제 미용하기 전에 늘 짜증났거든요. 여기는 왜 안 될까? 이거 왜 안 잘리는 걸까? 근데 그런 고민들이 좀 중복이 되면서 좀 잘 알았던 것 같아요. 반대로 여자 머리는 또 그만큼 알지는 못해요. 제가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신 있는 거요. 저 들어주는 거요. 들어주고 말해주는 거요. 올가매어 있는 응어리를 풀어주는 느낌? 그게 되면 일단 잘 되더라고요. 들어보면 다 비슷해요. 근데 이제 그 분들에 따라 그 길이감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분이 원하는 길이감 맞추는 게 중요해서 맞췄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하는 거에 따라 틀려요. 제가 미용실에 열두 시간 근무를 하면서 밥을 안 먹고 미용실에 있으면은 몇 천만 원씩 벌 수 있거든요, 혼자서. 근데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밥도 먹을 거 다 먹고 여유 있게 하면은 그만큼 낮게 가져가는 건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지금 돈 생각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진짜 너무 재밌게 살고 있거든요, 행복하게. 그냥 이대로 좀 덜 벌더라도 엄마 아빠 안 아프고 저도 안 아프고 이대로 살고 싶은데 영원한 건 없으니까 그때를 기다리면서 하루하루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투블럭이란 단어만 쳐도, 단발이란 단어만 쳐도 무수히 나오는 게 이제 유튜브 영상이거든요. 그거를 조금만 비껴나가서 누구나 볼 수 있는 제목과 영상을 찍으면은 분명히 많이 볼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를 들면 투블럭 하는 방법이 아니라 투블럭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이유, 이런 식으로 조금 빗나가서 설명과 함께 여러분들의 테크닉을 보여주신다면은 많은 유동인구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 미용을 시작하시거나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미용실 출근할 때 배울 때 많이 겁먹으실 거예요. 기술을 배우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디자인과 기술이고 소통과 방법인데, 단지 선배가 먼저 했다라는 이유로 기죽어서 되게 할 것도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미용실에서만 대단해 보이는 거지 나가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겁먹지 마시고 어, 꿋꿋하게 자신의 가치를 잃어버리지 마시고요. 잘 배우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한테 말하겠습니다. 금강연화님, 퇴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더 노력해서 구독자분들하고 시청자분들께 만족을 해줘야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금강연화라는 이 닉네임을 내려놓을 때까지는 어, 쉬지 않고 달려서 아프지 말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금강연화님. 지금 이천이십 년 가을 트렌드가 밝은 컬러가 아니거든요. 조금, 예, 오히려 어두워요. 그 사이코지만 괜찮아 드라마 아시죠?
네.
거기에 그 김수현 씨랑 그 서예지 씨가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붉은기 도는 어두운 갈색이었어요. 보랏빛도 조금 있고요. 그런 컬러를 하시는 게 아마 가을, 겨울 보내실 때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컬러일 것 같아요.